저는 금요일 올림픽공원에서 백일장 대회 한대요. 백일장 대회 재밌는데. 글짓기 이런 거 싫어해요? 나 그런 거 옛날에 되게 좋아했는데. 그 옛날에 나 그래서 졸업 그 책자 같은 거에 내 글이 실렸어. 근데 읽어줄까요? 나 저기 있을 건데 저거 찾았는데. 아, 여기 있다. 찾았다, 찾았다. <laughs> 야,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보네. 야, 이거 십칠 년 전에 내가 썼던 건데. 자, 제목이 천사와 청소부 그리고 나. 야, 이거 좋다. 야, 제목 좋다. 어? <laughs> 벌써 오글거려요. 아, 잘 들어보세요. 읽어드리겠습니다. 이거 음악 같은 거 하나 틀어야지. 음악. 클래식 같은 거. 천사와 청소부 그리고 나. 이 학년 나동현. 몇 년 전인가 어느 가을날이었다. 노랗게 물든 은행나무가 거리에 떨어져 그야말로 황금 물결이었다. 난 친구를 기다리기 위해 난간에 걸터 앉았다. 버스가 여러 대 지나가자 사람들이 꽤 다니기 시작했다. 그런데 어떤 걸음마를 좀 뗀 듯한 어린 아기가 아장아장 걸어왔다. 그 아기는 털옷에 감싸여 마치 곰인형 같았고 손에는 과자 봉지를 들고 있었다. 그 아이의 어머니가 시켰다는 듯 아이는 쓰레기통에 과자 봉지를 넣으려고 했다. 순간 풋 하는 웃음이 튀어나왔다. 아기는 키가 너무 작아 손이 쓰레기통 입에 달랑말랑했다. 그 모습이 너무나 귀엽고 우스운 것이었다. 그 쓰레기통은 입이 가리개로 가리어 있어 쓰레기를 손으로 누르면서 넣어야 들어가는 것이었다. 그러니 키가 작은 아이에겐 너무나 힘들 일이었다. 사람들이 지나가며 그 아기를 보고 귀여운 듯 피식 웃으며 지나갔다. 누구 한 사람 도와주는 이는 없었다. 누구든 그 장면을 조금이라도 더 감상하려는 듯이. 그것은 나도 마찬가지였다. 그 아이의 모습은 흡사 천사와도 같았다. 그 천사의 모습을 난 좀 더 보고 싶어 했다. 그 천사는 그 중노동을 절대 포기 안 했다. 그러나 곧 그 천사의 눈에 눈망울이 맺히는 듯했다. 그때 저쪽에서 낙엽을 쓸고 계시던 청소부 할아버지가 다가왔다. 그분의 얼굴은 고생에 의한 듯 매우 주름져 있었다. 그 할아버지는 꿇어앉아 그 아이의 눈을 바라보았다. 그 아이도 그분의 눈을 보았다. 서로 타협이라도 된 듯 할아버지는 소년을 팔에 안았다. 소년은 과자 봉지를 쓰레기통에 넣고 다시 감사의 말이라도 전하는 듯 그 할아버지를 바라봤다. 그러자 저쪽에서 아주머니 한 분이 다가왔다. 아이 참, 그냥 받아서 넣어주시지 왜. 그 아주머니의 말은 더러운 것이라도 묻은 양 투덜거리는 투였다. 할아버지는 입가에 엷은 웃음을 띠었다. 그리고 말했다. 아이, 그러면 이 아이는 다시는 쓰레기통에 쓰레기를 갖다 버리지 않을지도 모르죠. 순간 그 할아버지의 모습은 청소부의 잔주름이 없어진 환한 웃음을 띤 그분의 모습으로 보였다.
과장이 심했을지 모르나 나에겐 그랬다. 그것은 그 아이뿐만 아니라 그 주위에 있던 모든 사람들을 일깨워준 말이었다. 청소부 할아버지는 낙엽을 모아 불태우기 시작했다. 타닥타닥 낙엽 타는 소리가 들려왔다. 난 그 할아버지의 모습을 다시 한번 바라봤다. 조용한 그 모습을 보며 청소부 이전에 인자한 군자로 보였다. 군자. 그래, 이런 분이 바로 군자가 아닐까? 낙엽 타는 냄새가 은은히 밀려왔다. <laughs> 야, 쩐다! 우와, 글빨 쩌네. 근데 군자는 좀 약간 지금 그런데 이때 당시에는 이 군자 <laughs> 군자 아, 아, 글빨은 쩌네. 이게 좀 단어 선택에 의해서 약간 촌스러움이 있지만, 어, 야, 글빨은 좋네. 의외로 잘 써서 놀랐어요. 아, 그, 나 내가 옛날에 제 고등학교 때 다 그 서울대 갈 애들까지도 다, 다 그 뭐야, 그거 다 내가 글 봐주고 그랬다니까요. 실화예요? 아, 실화는 아니고 빨리 써서 내라고 그래가지고 대충 지어서 썼는데 어디서 들어본 것 같아요. 솔직히 말하면 이게 뭐 어디서 비슷한 이야기를 옛날에 한번 봤던 기억이 나가지고. 아, 표절 아닙니다. 표절이 아니, 짜집기가 아니에요. 옛날에 잠깐 살짝 봤던 그 소재를 가지고 저렇게 이야기를 만든 거지. 오마주. <laughs> 아, 그게 표절이라니요. 아니, 청소, 아니, 나오는 그 사람들 청소부랑 아기 나오는 그거. 그러니까 청소부랑 아기를 가지고 어떻게 이야기를 만들어 볼까 하고서 저런 이야기를 만들었다는 거니까. 그러니까 주인공만 빌려 쓴 거지. 어. 뻗은 형이 못 실렸을 거야. 글, 글을 못 쓰니까.